우리 친구들이 소리를 더 크게 내서 한 번만 더 하도록 할 거야. 자, 하나님 나라로 옮겨진 백성들아. 엎드려. 아멘. 올 한 해 그런 우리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볼 거예요. 디모데후서. 신약성경이에요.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3장 보도록 합니다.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3장 14절부터 17절 말씀 우리 친구들과 같이 보도록 합니다. 전도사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345쪽, 346쪽이에요. 디모데후서 3장 14절로 17절 말씀 다 찾았나요? 오, 두 사람 이야기한 것 같아요. 선생님 한 명, 어린이 한 명. 자, 말씀 다 찾았나요? 자, 다 찾은 친구 아멘. 같이 읽을 거야. 14절, 15절, 16절, 17절까지 다 같이 읽도록 할 거예요. 자, 14절, 3장 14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제목 우리 친구들과 같이 읽습니다. 제목 시작. 다시 한번 제목 시작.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게 뭐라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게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잘 들어보면 알 수 있어요. 우리가 한 번 더 볼 요절 말씀이에요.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엔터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자, 3장 16절 우리 같이 성경 보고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모든 성경은 누구의 말씀?
맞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말씀하고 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가요 바른 길로 가게 해주시고 또 책망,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면 그거를 돌이켜서 다시 바르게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내가 어디로 가야 되지? 내가 이걸 해야 되지? 말아야 되지? 라고 결정할 때 무엇이 그 결정의 중심이 돼야 되냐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돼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아멘. 여러분이 사는 인생 가운데 내 중심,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고백하면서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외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세상 각 나라에는, 이 땅에 있는 나라에는 법이 있어요. 법은 뭐야? 맞아요. 지켜야 하는 거야. 법이 있어요. 그것처럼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하나님 나라에도 법이 있을까 없을까? 맞아요. 하나님 나라에도 법이 있어요. 그 법이 뭘까? 하나님 나라의 법은 뭘까? 맞아요. 성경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법은 성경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법인 성경은 우리의 삶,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잖아. 우리는 그 나라에 소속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삶의 기준, 지켜야 하는 법이에요. 기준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사랑하나요? 사랑하는 친구들 아멘. 아, 그래요. 우리 친구들은 내가 사랑하나? 하고 잠깐 고민하고 있는데요. 우리가요, 이 성경을 읽어보면은요, 성경에는요, 성경을 정말 정말 사랑하고 성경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아주 아주 많이 나와요. 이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뭐라고 표현도 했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꿀보다도 더 달다라고 표현한 사람도 있어요. 시편에 보면은요, 시편 109편 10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주의 말씀의 맛이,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사랑하니까 이 말씀이 꿀보다 더 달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니라요, 어떤 사람은요, 이 말씀이 내 인생에, 내가 가는데 내 인생에 길잡이가 되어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 119편 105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가는 길을 안내해주고 길을 비춰주는 빛이다라고, 나의 인생의 안내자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요 매일매일 읽고 또 그 읽은 말씀을 매일매일 깊이 생각하면 마치 우리가 엄마를 매일 생각하고 내 사랑하는 사람을 매일 생각하면 그 사람을 어떻다고 해요? 사랑한다고 하죠. 사랑하는 사람을 매일매일 생각해요? 안 생각해요? 여러분 엄마를 매일매일 생각해요? 여러분 친구들을 매일매일 생각해요? 여러분이 매일매일 생각하는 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것처럼요, 우리도요 매일매일 내 안에 말씀이 있고 또 말씀을 읽고 싶고 또 내가 말씀을 읊조리고 다닌다면 여러분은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것처럼 빠져서 사랑해서 그 말씀을 사모하는 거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볼 성경 말씀 속에서도요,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 나와요. 그 사람이 누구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디모데후서는요, 바울이요, 자기가 너무너무 사랑해서 자기의 아들처럼 여기는 디모데에게 쓴 편지예요. 바울이 누구에게 썼다고? 맞아요. 자기 아들처럼, 자기 정말 사랑해서 자기 아들같이 여기는 디모데에게 쓴 편지예요. 바울은요, 이제 자신이 내가 이제 죽겠구나, 죽을 날이 아주 아주 가까웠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디모데에게 편지를 씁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내 수명이 다 됐구나. 내가 누구의 내 자식에게 이렇게 써야 되겠다. 죽을 때 쓰는 게 뭐라고 해 보통? 우와, 유서? <laughs> 유언. 그래, 내가 그 유언, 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써주고 싶은 말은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내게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그 사람에게, 내 자녀들에게, 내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장 알려주고 싶은 말을 쓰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바울도요, 이제 내가 이 땅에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유언처럼 바울에게 자기가 마음속에 담긴 디모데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 디모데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말, 그 말을 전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래서 편지를 씁니다. 그 마음을 담아서, 그 심정을 담아서 바울에게 편지를 씁니다. 첫 줄, 우리가 읽었던 14절. 14절 첫 줄만 한번 읽어볼까? 시작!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아멘. 이렇게 바울은요, 첫 줄에 너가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라고 편지를 씁니다. 디모데는요, 어려서부터, 아주 어려서부터 애할머니한테 엄마로부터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배웠어요. 그리고 또 바울을 만나면서 바울과 함께 바울에게서도 성경을 배웠어요. 그러면서요, 디모데는 엄마, 할머니, 바울, 스승인 바울 막 성경 말씀을 들으면서 확신했어요. 믿었어요. 뭘 믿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옳구나. 이 말씀에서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구나. 그리고 오직 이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다면 나는 예수님만을 믿고 예수님만을 닮아야겠구나 라고 확신했어요. 그것을 어디에서 확신했다고? 무엇을 보면서? 맞아요. 성경을 배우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면서, 읽으면서, 생각하면서, 아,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을 수 있구나. 그렇다면 나는 예수님만 믿고 예수님만 따라가야 되겠다. 이렇게 확신했어요. 이렇게 디모데는요, 예수님에 대한 이 믿음, 확신을 가지고 어디에 가서 사역을 했냐면, 복음에 대해서 전했냐면 에베소의 교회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우리 친구들 앞전주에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잠깐 배웠어요. 배웠지요. 거기에는 에베소 교회 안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었어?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 그리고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처럼 가르치면서 사람을 속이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데 훼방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하는 디모데는요, 이런 교회, 이 사람들이 많아서 교회를 어렵게 했어요. 그런 상황에 있는 이런 사람들이 있어서 너무 힘들어 라고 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바울이 편지를 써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 믿음을 가지고 있는 디모데를 격려합니다. 잘하고 있어 라고 말합니다. 디모데야, 거짓말을 말하는 사람들은 신경 쓸 거 없어. 진리가 아닌 것에 대해서 말하고 훼방하는 사람들은 신경 쓸 것이 없단다. 너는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바 되어서 아주 아주 잘하고 있어. 그래서 내가 배웠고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14절 보면 너가 배웠고 확신한 일에 그 안에 꼭 거해라. 그 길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르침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기만 하면 돼 라고 바울이 디모데에게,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는 디모데에게 편지를 써서 격려했어요. 잘하고 있단다 라고 격려했어요. 그리고 바울은 또 디모데에게 성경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지 힘있게 전해주었어요. 알려주었어요. 우리 16절 말씀이에요. 우리 요절이었어요. 첫 줄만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아멘. 모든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으로 돼 있다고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감동.
맞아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돼 있다고 말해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돼 있다라고 하는 말은요, 하나님이 숨을 불어넣었다. 하나님의 숨이 있으면 죽었을까 살았을까? 맞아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 성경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이에요. 성경에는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 이 모든 것들이 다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을 믿을 수 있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믿나요? 믿는 친구들 아멘. 하나님은요, 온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세요. 아멘. 이미 우리 친구들은 알고 있지요. 그리고 그분은 거룩한 분이세요. 아멘. 하나님에게는요, 거짓이나 속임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생각, 뜻은요, 반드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하나님이 뜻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뭘로 만드셨어요? 말씀으로. 창세기 보니까 있으라 그랬더니 뭐가 있었어? 맞아요. 빛이 있었어요. 있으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빛이 있었어요. 세상이 만들어졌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거짓이 있을 수 없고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이 땅에서 모두 이루어져요. 그래서요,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뜻도 하나님의 생각도 모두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성경은요, 이 성경은, 여러분이 보고 있는 성경은 하나님이 숨결을 불어넣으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 맞아요. 성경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 우리는 이 성경을 그래서 믿을 수 있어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바울은요, 디모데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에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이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이다. 살아있는 말씀이다. 라고 이렇게 격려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쓰여진 그 성경은 하나님의 생각, 뜻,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땅에서 이루어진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또 격려해요. 뭐라고 격려하냐면 16절 뒤쪽에 감동으로 된 것으로 그 다음부터 읽습니다. 시작. 교훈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유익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요, 가장 필요할 때 도움을 준다는 거예요. 성경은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하나님의 사람들의 올바른 가르침을 가르쳐줘요. 혹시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바른 길을 갈 수 있게끔 알려줘요. 그런데 알려주지만 하나님의 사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잘못하여서, 잘못 생각하여서 다른 길로 갈지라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너 그거 잘못하고 있어 라고 깨닫게 하시면서 바르게 바른 길로 돌아오게 해주시는 여러분의 인생의 안내자예요. 무엇이? 성경이 여러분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안내하는 안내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 백성된 우리가요, 이 성경을 통해서 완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세요. 아멘. 그리고요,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세요. 그러면서 그게 누구의 뜻이냐면 하나님의 뜻이에요. 17절에 보면, 우리가 읽었던 17절에 보면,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성공은요, 우리가요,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온전한 뜻, 온전한 사람으로 이루어가기를 원하세요. 아멘. 그래서 바울은요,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유언, 죽기 전에 꼭 말해주고 싶었어요. 사랑하는 디모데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만이 우리가 믿을 수 있고 따를 수 있어. 그리고 하나님의 이 성경 말씀만이 하나님의 뜻이란다. 그러니까 너가 14절에 배우고 확실한 일에서 절대 떠나지 말고 그 말씀에 붙들려라. 하나님의 말씀이며 모든 게 된단다 라고 바울이요, 죽기 전에 디모데에게 그렇게 말하고 편지로 써 보내주었어요. 오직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성경만이요, 성경 말씀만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 어떤 길인지 그 길로 인도하는 우리의 삶의 기준이에요. 아멘. 우리가 따라가야 할 곳, 우리가 내가 이 일을 해야 될까? 아니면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삶의 기준이 오직 무엇이라고? 성경이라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 전도사님의 삶, 우리 친구들의 삶, 선생님의 삶의 유일한 기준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요, 시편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 시작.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아멘. 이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만 붙들려 살고 싶어요 라고 시편 기자가 하나님 앞에서 고백했어요. 이 시편 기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고백도 그랬으면 좋겠어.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의 고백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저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림 바 되어져서 하나님께 부끄럽지 않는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지면 좋겠어요. 이렇게 고백할 때 하나님은 오늘도 지금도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세요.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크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능력 있게 키우기 위해서 지금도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요, 우리는요, 매일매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뭐라고 하시는지 들어야 돼요. 어떻게 들을 수 있어요? 성경에서 들을 수 있는데 어떻게 들을 수 있어? 읽어야겠지요. 가정에서도 집에서도 읽어야 돼요. 그리고 교회에서도 전도사님 또 선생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렇게 듣고 외우면서 우리 친구들은요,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 하시지? 라고 귀를 쫑긋하고 들어야 돼요. 듣겠다고 마음먹는 친구들에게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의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들려 알게 하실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요, 그럼으로써 사랑하고 사모하여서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붙들고 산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한 길로, 하나님께서 바른 길로, 하나님이 뜻하신 길로 여러분을 자라가게 하실 거예요. 아멘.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뭘까? 내가 해야 할 일은, 오늘부터 내가 해야 할 일은 뭘까? 성경을 먼저는 사랑하는 일이에요. 내가 성경을 사랑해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그 사랑하는 사람 보고 싶어요, 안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유나, 엄마 사랑해서 봐도 봐도 또 보고 싶지? 맞아요. 고개 끄덕끄덕해서요. 그것처럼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사랑해야 돼요. 사랑하면 그거 갖고 있고 싶어요? 저기다 던져버리고 싶어요?
갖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서 성경이 떠나면 안 돼. 그러니까 아, 내가 성경을 사랑해야지, 나 성경 사랑해야지 하면서 먼저는 사랑하세요. 사랑하면요, 말씀이 읽어지고 들려지고 알아지게 될 거예요. 성경을 사랑한다면 제일 먼저 할 일이 있어요. 뭘까? 주보. 우리 친구들 주보에 보면 1월 말씀 요절 늘 나오지요. 가장 먼저 해야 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사랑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이거 꼭 잊어버리지 말고 사진 찍어서 각반 선생님한테 보냅니다. 자기 책상 위에 붙여놓습니다. 오늘 가면 주보 꺼내서 책상 위에 붙이고 매일매일 읽어서 체크하도록 합니다. 그렇게 할 친구들 아멘. 맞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성경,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읽고 읊조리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멋진 자녀로, 하나님의 계획하신 멋진 자녀로 자라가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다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고 따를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인 성경을 우리에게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사모하여서 그 말씀을 붙들고 읽고 또 읊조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잘 자라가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